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음.
여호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찬양을 올립니다. 주의 장막으로 이들의 모든 삶을 덮으시고 하나님의 권세로 우리 성도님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첫째 날 기도회는 잘 하셨나요? 아마 기도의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혼이 채워지고 또 교회를 위한 기도가 하나님께 분명히 상달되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날을 맞아서 영적 동행 중에 성도와 함께 동행하는 성도 동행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명을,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에 있고 또 어두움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결국 영적인 동행이 온전히 이루어지려면 함께 동역하고 있는 성도 간의 관계에 있습니다. 물론 영적인 동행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일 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적 동역자들과의 관계 또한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하죠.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 기도를 나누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나누면서 위로받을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제 우리가 영적 동행 중 성도와의 동행을 함께 기억함은 여러분들 옆에 함께하는 성도가 있다는 것을 각인하고 생각하기 위함입니다. 같이 기도하고 같이 울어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특별 새벽 기도의 시간을 맞아서 오늘 하루는 함께 동역하고 있는 성도들 머릿속으로 떠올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들에게 제가 기도 제목들을 나눠 드리겠지만 그러나 오늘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 말씀, 형제를 미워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분명 우리는 함께 신앙하고 있는 모든 형제를 사랑할 것입니다. 그 사랑의 확실한 징표는 서로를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하는 성민교회 공동체와 형제들을 위해서 오늘 새벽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도 간의 교제와 성도 간의 동력을 함께 이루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성도와의 동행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민교회 가족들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함께 나누어드리는 기도 제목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먼저 사랑하는 동역자들의 영과 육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영과 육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더욱 힘있는 모습 되길 바랍니다. 우리 간절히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영육의 강건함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승리자가 되게 하옵시고 삶의 육적인 부분에서도 슬프거나 아프지 않도록 이들의 모든 삶을 강건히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물질은 풍족하게, 몸은 건강하게, 또한 그들이 살아가는 가정은 행복하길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잠깐의 중보의 기도가 하나님께 깊이 있게 상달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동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모든 삶에 물질의 풍요가 있게 하옵소서. 그러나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을 수 있는 인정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몸의 건강을 허락하셔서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힘있게 하옵시고 그 가정엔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행복이 날마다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께 하려 올리겠습니다. 어쩌면 마지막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살아가는 모든 동역자들이 복음 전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사명을 따라 사는 성도가 되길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명이 우리를 인도하도록, 사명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함께 마음을 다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우리의 잠깐의 기도를 들어주심이 감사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올렸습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어떤 기도도 공중에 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청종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갈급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우리의 주인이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이 시간 전 성도가 마음을 다해 올려드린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있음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랑 온 땅을 덮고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